네, 성경 말씀은 구약 아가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어, 제가 본래 아가서를 설교하려고 했을 때 사 개월 정도의 아가서 전체를 설교를 마치려고 생각했습니다. 아가서가 총 여덟 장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매주 한 반장 정도 설교를 해서 사 개월 정도에 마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막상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설교한 내용을 많이 주셔서 계획보다 훨씬 진도가 천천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가서 말씀이 현 시점에 우리 기쁨교회 성도들에게 너무나 필요한 말씀이고, 또 이 아가 말씀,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의 신앙 체질이 완전히 변화되기를 그 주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저로 하여금 아가서를 자세히 설교하도록 인도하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도 아가서를 설교하면서 그동안 아가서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깨닫지 못했던 새로운 교훈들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깨닫게 하셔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무쪼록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의 신앙이, 그리고 여러분과 저의 예수님과의 교제가 술람미 여인으로 상징되는 성숙한 신앙인의 수준으로 잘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일 제가 아가서 이 장 하반절 말씀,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라는 구절을 설명할 때 이 구절에서 산은 나라, 열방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열방을 복음으로 정복하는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마이크 비클 목사님의 해석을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는 말도 예수님의 사랑의 품 안에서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성숙한 신자들에게 이제 열방을 복음으로 정복하려고 하는 나의 계획에 함께 일어나서 가자라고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산이라고 하는 것이 종종 열방을 가리킨다는 주장에 대해 성경적인 근거를 마이크 비클 목사님이 책에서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제가 지난주 설교하면서 그 근거가 되는 성경 구절을 열심히 찾았는데 다 찾지 못하고 찾지 못하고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중에 제가 미가서를 이렇게 통독을 하는데 미가서 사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성경에서 산이라고 하는 것이 나라와 열방을 의미한다고 하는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기 전에 먼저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미가서 사 장 일 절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미가서 사 장 일 절입니다.
미가서 사 장 일 절 제가 읽으면서 설명을 드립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끝날 마지막 날, 이제 구약의 예언 가운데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난 다음에, 난 이후부터 천년왕국 때까지를 끝날 마지막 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날도 끝날이고 마지막 날에 포함되는 날입니다. 여호와의 전의 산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산이 나라를 가리킨다는 것을 대부분의 주석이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전의 산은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들이 작은, 산들과 작은 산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세상의 나라들, 열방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명하면은 끝날에 이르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하나님의 나라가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열방 나라의 꼭대기 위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여러 나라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몰려갈 것이라 라고 하는 그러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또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산은 바벨론 나라를 가리킵니다. 이렇게 성경에서 산은 종종 나라와 열방을 상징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아가서 이 장 팔 절에 나오는 산을 열방으로 해석하는 것은 성경적으로 바른 해석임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함께 봉독한 본문 말씀 십사 절 십오 절은 솔로몬 왕의 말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네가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예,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라고 말합니다. 어, 지난번 비둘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드릴 때에 비둘기는 신실하고 순결한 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다시 한번 그녀는 참으로 순수하고 순결한 존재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이라고 하는 표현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술람미 여인은 세속에 물들지 않는 순수하고 순결한 여인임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술람미 여인이라고 할 때 술람미라고 하는 본래 말은 수넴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수넴은 도시가 아니라 아주 시골 벽촌이었습니다. 그래서 술람미 여인은 본래 시골 벽촌 출신으로 전혀 세속에 물들지 않는 순수하고 순결한 여인, 여인이었기 때문에 솔로몬 왕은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사 절 하반절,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부드럽다고 하는 말은 영어 성경에 보면은 sweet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목소리가 정말 달콤하구나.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영어 성경에 보면은 러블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사랑스럽구나. 네 목소리가 아름답고 달콤하고 네 얼굴이 정말 사랑스럽기 때문에 내가 네 목소리를 듣기를 원하고 보기를 원한다라고 솔로몬 왕이 고백하는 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우리 신자들을 특별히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갈망하는 우리 신자들을 신실하고 순결한 존재로 인정해 주십니다. 그것은 우리 신자가 행위나 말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완벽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런 평가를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과의 교제를 갈망하는 그 마음을 너무나 존귀하게 보시고 우리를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음 주 아가서 이 장 십칠 절을 살펴볼 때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여인은 복음으로 열방을 정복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가자고 하는 그 예수님의 제안에 초청에 응하지 않고 거부를 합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그렇게 거부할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비둘기처럼 순수하고 순결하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가 완벽해서 우리를 칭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그 마음을 너무나 귀하게 보시기 때문에 우리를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이라는 말의 모형론적 의미는 세상의 때에 물들지 않은 영적으로 순수하고 순결한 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때에 물리지 않는 정말 순수하고 순결한 성도들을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성경에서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가치관, 습관, 풍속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신자는 결코 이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 신자는 이 세상에 살지만 결코 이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우리 신자들이, 제자들이, 신자들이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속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우리 신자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에서 끄집어냈기 때문에 이런 의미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그렇다면 이 세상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제가 읽으면서 설명을 드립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성경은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세상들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결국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입니다. 이것들을 쉬운 말로 이야기하면은 돈과 권력과 명예와 쾌락과 외모를 세상 사람들은 추구하고 중요하게 여깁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이 자신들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고 이러한 것들을 많이 가진 자가 성공한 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조금이라도 더 갖기 위해서 정말 애쓰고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인들은 이런 것들은 잠시 잠깐이면 지나가는 이 세상의 일시적인 것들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결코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인생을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예수님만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그분과 입을 맞추는 친밀한 교제를 사모하고 삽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의 진정한 성공은 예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갈망하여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것이고, 또 예수, 어, 진정한 인생의 행복은 바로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있다는 것. 다시 말씀드려서 인생 행복은 다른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래 순결하다는 말의 의미는 한 가지만을 추구한다, 한 가지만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순결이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퓨어인데 퓨어는 한 가지만으로 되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순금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금으로만 된 순금을 영어로 퓨어 골드라고 합니다. 순결한 것은 하나만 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 세상을 동시에 바라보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것. 다시 말씀드려서 오직 예수님만을 추구하는 한 가지 일의 신자가 바로 순결한 신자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신자가 조금이라도 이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나 성공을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 신자는 순결한 신자가 아닙니다. 사실 영적으로 간음하고 있는 그런 신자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입니다. 제가 읽으면서 설명드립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이 간음한 여인은 신자들 가운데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세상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을 향해서 간음한 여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벗된 것이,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자라고 할지라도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인 간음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갈망하는 순결한 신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체험적으로 알게 축복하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존귀한 위치로 높여주십니다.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는 세상의 성공을 결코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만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 세상 가운데서도 높은 위치에 올려주셨고 정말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위대한 인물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김하중 장로님이나 송기철 장로님 같은 분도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만을 갈망하고 추구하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세상적으로도 존귀케 하셔서 영향을 끼치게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기쁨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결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참으로 순수한 믿음과 마음을 지키는 정결한 신부가 되어서 예수님께로부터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고 정결한 신부라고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세상에서도 높은 위치에, 영향을 미치는 위치에 세워주시는 그런 축복을 경험하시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이 말은 모형론적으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예수님만을 갈망하는 우리 신자들의 얼굴을 예수님께서 너무나 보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소리를 너무나 듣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표현해 주는 말입니다. 내 소리는 부드럽다라고 어, 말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부드럽다는 말은 정말 스위트하다, 달콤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 소리를 너무나 달콤하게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 소리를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시편 오 편 삼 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소리를 너무나 기뻐하시고 그 소리에 응답해 주시리니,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의 소리를 듣는 것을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얼굴을 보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면 서로의 얼굴을 보고 싶어합니다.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사이라고 말하면서 서로 얼굴을 보고 싶어 하지 않는다든지 서로 만나서도 서로 얼굴을 바라보지 않고 뭐 땅만 보고 다른 곳을 반다, 바라본다면 그 사람은 진정으로 그 사람들은 사랑하고 있는 관계라고 말하기 힘들 것입니다. 사랑하면 무엇보다 그 사람의 얼굴이 보고 싶어지고 그 얼굴을 보는 것이 최상의 기쁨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얼굴 보는 것을 너무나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과 개인적으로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 소리도 기뻐하시지만 깊은 묵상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우리가 서로 얼굴을 맞대는 가운데 마음과 마음으로 영과 영으로 소리를 내지 않더라도 그렇게 교제하는 것을 참으로 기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왕궁에서 여러 가지 복잡한 나라 일로 인해서 지쳤던 솔로몬 왕에게 가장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의 얼굴을 보고 그의 소리를 듣는 것은 최상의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정말 솔로몬 왕의 마음을 유쾌케 해주는, 시원케 해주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깊은 묵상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얼굴을 바라보고 우리와 깊은 교제를 나누는 것이 정말 예수님께서는 기쁨이 되고 최상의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들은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과 교제할 때 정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실까? 예수님께서 나의 기도와 교제를 즐거워하실까? 라고 의문을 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얼굴을 바라보시고 우리와 교제하는 것을 정말 최상의 기쁨으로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정말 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교제를 그렇게 기뻐하신다는 것, 이것이 은혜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아가서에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주는 주제인 것입니다. 우리 기쁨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확신하시고 담대하게 예수님께 나오셔서 정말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보는 가운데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 포도원 꽃이 피었습니다. 솔로몬 왕은 술람미에게 우리를 위하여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래 원어로 보면은 여우가 단수가 아니고 여, 여우떼, 복수를 이야기합니다. 팔레스타인 땅에는 실제로 작은 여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작은 여우들은 봄철에 포도나무에 싹이 나고 꽃이 필 때에 가지를 갉아먹고 가지를 부러뜨립니다. 심지어 땅에 구멍을 뚫고 나무의 뿌리를 상하게 해서 포도나무가 죽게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은 술람미인에게 포도원, 우리의 포도원을 허는 작은 나무, 작은 여우 떼를 잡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포도원이나 여우는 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 단어들입니다. 포도원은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관계를 상징하고, 작은 여우는 두 사람의 사랑의 관계를 파괴하는 허는 작은 습관들이나 태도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부 사이의 갈등을 일으키고 부부싸움의 원인이 되는 것은 사실 큰 문제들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남북 통일을 위해서 이런 큰 문제를 가지고 부부싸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매우 사소하고 작은 습관들이나 태도 때문에 일어납니다.
미국에서의 조사 결과인데 부부싸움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두 가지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화장실에 화장지를 넣을 때 화장지가 이쪽으로 내려오게 할 것이냐 이쪽으로 내려오게 할 것이냐. 또 하나는 치약에서 치약을 짜는데 밑에서 짤 것이냐 중간에서 짤 것이냐. 이거 가지고 부부가 가장 많이 싸운다고 어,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사소하고 작은 일 때문에 부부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솔로몬 왕의 말은 자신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관계에 방해되는 이런 작은 습관들이나 잘못된 태도들을 고쳐라, 제거하라 라고 술람미 여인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의 모형론적 의미는 분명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허는 우리의 작은 습관들이나 태도들을 제거하라고 우리 신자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면은 쉽게 화를 내는 것, 마음과 행동을 절제하지 못하는 것, 게으른 것, 다른 사람을 시기하는 것, 환경에 대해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마음이 쉽게 상처받는 것, 생각과 마음의 눈을, 생각과 마음과 눈을 잘 지키지 못하는 것, 이런 우리의 작은 습관들이나 태도들이 예수님과의 관계를 허는 작은 여우들인 것입니다. 물론 도적질이나 강도질이나 간음이나 이런 큰 죄도 예수님과의 관계를 방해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너무나 큰 죄이기 때문에 이러한 죄를 범하게 되면 우리가 인식하게 되고 금방 회개하게 됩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말씀드린 작은 습관들이나 태도들은 이렇게 큰 죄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들이 예수님과의 관계를 헐어버린다고 생각하지 못하고 그것들을 없애지 못하고 그것들을 계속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 이런 작은 여우들을 제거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재작년 십이월부터 기도를 좀 더 많이 하고 정말 예수님께 친밀한 교제를 갖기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지금까지 나름대로 노력해왔습니다. 그렇게 한때로부터 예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 제가 제거해야 될 그 여우들에 대해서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것들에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교만한 마음, 비판과 정죄하는 마음, 부정적인 결과를 상상하는 것, 소극적인 자세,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 사람의 눈과 평가를 지나치게 의식하는 것, 안락하고 평안한 생활을 좋아하는 것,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이러한 것들을 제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일 년 이상 이 문제를 가지고 정말 간절히 하나님께 회개하고 이러한 잘못된 태도들을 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또 실제 생활 가운데 노력해왔는데, 그래도 과거에 비하면 하나님께서 제 삶 가운데서 이런 잘못된 태도들이나 습관을 많이 제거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이 제거되면서 정말 주님과 마음과 마음으로 영과 영으로 교제하는데 성장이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갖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작은 여우떼가 무엇인지 하나님께 여쭤보시고 그것을 제거하시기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애쓰셔야 됩니다. 근데 이런 습관이나 태도는 수십 년에 걸쳐서 우리의 몸에 배인 거기 때문에 한두 달 기도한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것은 육 개월 이상, 어떤 것은 일 년 이상, 어떤 것은 수년간 계속해서 끊임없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노력해야지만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제거되어야지만이 예수님과 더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 작은 여우들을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작은 여우를 잘 발견하고 제거함으로 우리가 예수님과의 교제에 더욱더 친밀해지고 또 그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더 넘치게 누리시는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